자, 맛상무입니다. 자, 서울에 오랜만에 왔는데 신천역이 잠실새내역으로 바뀌었네요. 자, 언제 바뀌었지? 자, 신천역 하면 해주냉면이 있죠. 매운냉면. 맵지만, 맵고 아주 짜증나게 맵지만 먹고 나면 생각나는 그 해주냉면. 정말 오랜만에 한 십몇 년 만에 해주냉면 와서 맛을 보겠습니다. 자, 맛있겠다. 해주냉면.
자리가 없어서요. 이쪽에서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아, 기다려야 되는구나. 지금 시간이 한 3시 정도? 점심시간이 훨씬 지난 시간인데도 대기를 좀 해야 되는구나. 자, 냉면이 나왔습니다. 온육수는 셀프예요. 워낙 바쁜 집이라서 셀프로 갖다 먹어야 되고, 면 양은 많지는 않은데 굉장히 매워 보이고 색깔이 빨갛습니다. 더 먹을 사람은 양념장 먹으면 되는 거고, 육수 한번 먹을 맛을 봐야지. 어우, 아 뜨거워. 육수 맛있다. 자, 한번 면을 한번 비벼 보겠습니다. 오, 맛있네. 달짝지근하고 매운맛이 확 올라오네 이제 뒤에. 면양이 너무 적다. 면 양이 적어서 사리를 하나 추가를 했습니다. 와, 사리가 그냥 1인분 양이네. 그거 잘라서 양념장을 잠깐 더, 오케이. 양념장을 생각보다 옛날 그 생각보다는 덜 맵네. 그래서 양념장을 엄청 많이 해봤어요. 땀 한번 뻘뻘 흘리고 먹어보게.
아, 이게 추가된 면은 원래 면하고 좀 다르네. 좀 덜 익은 것 같기도 하고. 땀. 아, 이제 올라오네. 땀. 진짜 맵다. 아까 좀 덜 맵다고 그랬는데 다 먹고 사리 추가하니까 확실히 매운 땀이 확 올라오네. 땀을, 육수를 그냥 쭉쭉 뽑고. 아우. 어우, 맵다. 그다음
비냉 드시는데 참기름하고 육수 넣으세요. 네.
진짜 맵게 잘 먹네요. 자, 신천 해주냉면을 먹었습니다. 아, 정말 매웠어요. 아, 배가 고파서 3시 정도에 시킨 거라서 하나를 후룩 먹고, 사리를 하나 더 시켜서 먹었어요. 하나를 다 먹을 때, 왜 이렇게 안 맵지? 옛날에 그 매운맛이 아니라고 했는데 사리에 양념을 넣어서 먹을 때 죽는 줄 알았습니다. 땀 뻘뻘 흘리고, 제가 말씀드렸죠. 욕하면서 먹고 나중에는 생각나는 맛이라고. 정말 먹을 때는 매운데 또 금방 또 매운맛이 사라져요. 제가 계산하면서 여기 캡사이신 들어갑니까 물어봤더니 캡사이신 안 넣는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매운맛이 금방 사라지고 뒷맛이 안 남는 거 보니까 캡사이신 안 넣는 것 같기도 하고, 정말 맵고 불같이 맵고 또 금방 사라지는 맛. 그리고 여기 주는 육수는, 뜨거운 육수는 매운맛이 좀 강하기도 하지만 뜨거울 때, 매울 때 먹으면 정말 정말 욕 나오게 <laughs> 뜨겁죠. 입이 정말 재밌고 맛있고 옛날 추억에 젖어서 십몇 년 만에 한번 먹어봤습니다. 자, 맛상무였습니다.